캠핑할 때 꼭 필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맛있는 한 끼죠. 그런데 짐이 많아질수록 준비는 복잡해지고 설거지는 끝도 없고 어느 순간 이게 휴식이 맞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미니멀 캠핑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. 필요한 것만 딱 가지고 다니는 거죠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캠핑 갈 때 진짜로 들고 다니는 주방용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조리도구, 식기, 그리고 조리 환경까지 정말 이것저것 많이 사보고 실패도 해보고 다시 바꿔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긴 시행착오 끝에 결국 남은 것들, 진짜로 쓸만한 주방용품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직접 써본 느낌과 저만의 기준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중간에 다른 용품들도 화면으로 살짝 남겨둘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쓰는 버너부터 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제가 여러 가지 국물 요리를 할 때나 또 여럿이 같이 갈 때는 주로 구이바다를 이용합니다만, 미니멀로 다닐 때는 이렇게 작은 버너들을 주로 이용합니다. 버너는 가능하면 두 개 정도 챙겨 다닙니다. 예전에는 버너 하나가 고장나서 난감한 적이 있어, 있어서 지금은 가능하면 버너를 이 중에 두 개 정도 챙겨 다니고요. 그리고 국요리나 밥 요리를 두 개씩 해야 될 때도 음, 한 번에 할 때 시간을 아낄 겸 해서 이렇게 가능하면 챙겨 다닙니다. 우선 캠프원은 뭐 국민 버너라고 대부분 하나씩 구입해서 쓰시기도 하고, 요즘 아이지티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필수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지금 나온 아이지티 버너 홀 대부분이 이 캠프원 기준 홀로 되어 있어, 있거든요. 가격도 삼만 원대? 아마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특히 이소가스도 쓸 수 있어 날이 추워지면 부탄가스는 아무래도 화력이 약해서 요리하기 힘들 때 이소가스를 사용하면 정말 유용하죠. 최근 구입한, 어, 코베에서 나온 컨테이너 제품인데요. 제가 요즘에 이거 하나 장만해서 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일단 부피도 작고, 이렇게 보시면 음, 모양도 사각이라 이뻐서 가지고 다니기에 정말 좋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펼쳐서 다리를 쫙 펴면 큰 그릇도 굉장히 안정되게 사용할 수 있고 되게 사용하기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아까 가방도 보셨지만 음, 이 컨테이너 가방은 테이블이나 혹은 행어 등에 걸어놓고 잡다한 물건들을 이 안에 보관해 놓고 쓰기에 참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, 다음은 주로 제가 백패킹 갈 때 사용하는 리액터라는 제품입니다. 음, 이 리액터는 부피가 많이 작진 않지만 그래도 백패킹 갈 때 화구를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줄도 있고 이소가스라서 약간 추운 날씨에도 화력이 잘 나오죠. 특히 장점이라면 이게 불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벌겋게 달궈진 화구를 이용해서 사용하고요. 여기에 쓰이는 전용 냄비가 있어서요. 이렇게 전용 냄비를 하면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의 장점은 물이 굉장히 빨리 끓어요. 물이 굉장히 빨리 끓어서 아, 빨리 음식을 먹고 싶거나 음식을 데피고 싶을 때 참 유용한 제품입니다. 제가 캠핑 다닐 때 주로 이런 접시류나 코펠류를 사용하는데요. 기존에는 오 인용 코펠하고 그릇을 들고 다녔습니다. 근데 요즘은 이렇게 투하프 정네모 반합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입한 알루미늄 사각 반합, 제 기억에 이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망, 찐망을 하나 별도로 구입해서 찐망이 한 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닙니다. 투하프 정네모 반합은 스테인레스라 튼튼하고 음, 용량도 이 리터인가 해서 어묵탕이나 국물 요리할 때 참 좋습니다. 그리고 가끔 아이들하고 같이 가거나 지인들하고 갈 때 큰 용량의 요리를 할 때 정말 좋습니다. 많은 구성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튀김망, 손잡이, 그리고 뚜껑 손잡이, 그리고 찐망까지 이런 게 모두 다 들어있어서 이걸 모두 챙겨 가시면 탕, 찜, 국, 요리, 모든 요리들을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렇게 뚜껑도 같이 주는데요. 이렇게 뚜껑 있고 여기 손잡이, 쓰기 좋은 뚜껑까지 이렇게.
이게 뚜껑도 있어서 좋고, 요, 음, 찐망은 보시다시피 넓어서 제가 예전에 봤을 땐 만두 열 개 정도를 한 번에 찔 수 있어서, 음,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뚜껑도 같이 주는데요. 솔직히 캠핑장에서 먹다 남은 음식 설거지 전까지 놔두기 힘들잖아요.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보관해 놓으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양한 그릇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써보니 스테인레스 제품이 좋더라고요. 가능하면 녹이 잘 안 스는 스테인레스 삼공사 제품을 선호하고요. 예전에 나무나 플라스틱 제품도 쓰긴 썼는데 미니멀 할 때는 아무래도 관리하기가 어려워 좀 꺼려지더라고요. 요것을 국그릇이나 밥그릇으로 사용하고, 그 다음에 다양한 용도의 제품, 그 다음에 이렇게 접시들. 요즘은 백패킹도 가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제품 중에서도 두께가 얇고 가벼운 스테인레스 제품이나 이렇게 티탄으로 된 접시 제품도 사용을 합니다. 아주 초경량 제품까지는 선호하지 않고 적당한 무게와 적당한 가격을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제가 캠핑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수저들입니다. 요거는 여럿이 갈 때 가지고 다니는 수저고요. 사 인용으로 되어 있어서 챙겨갈 때 참 좋습니다. 가끔은 수저를 잊어먹거나 인분수대로 챙기지 않아서 난감할 때가 많은데요. 이렇게 멀티팩으로 되어 있는 걸 가지고 다니면 잊어먹지도 않고 사용하기가 참 좋습니다. 미니멀 갈 때는 요게 부피가 좀 있어서요. 이렇게 스포크나 젓갈을 가지고 다니는데, 제가 수저는 스포크 제품을 참 애용을 많이 합니다. 아마 이게 에이엠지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요. 가끔 젓가락 없이 간단히 밥 먹고 할 때 좋아서 이걸 많이 챙겨 다닙니다. 그래도 어떤 음식은 젓가락은 꼭 필요해서 이렇게 가벼운 티탄 제품으로 가지고 다닙니다. 음, 조립식 젓가락을 선호하신 분도 있는데요. 저는 조립식 젓가락은 이음에 찌꺼기가 끼거나 이렇게 쓰다가 흔들리는 경우도 있어서 저는 이렇게 일체형 젓가락을 가지고 다닙니다. 이 제품은 제 기억에 스노우라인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아마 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고요. 이거는 가벼워서 들고 다니고 보관할 때 참 용이합니다. 이거는 제가 미니멀 캠핑할 때 가지고 다니는 조리도구입니다. 조리도구는 많지는 않지만 저는 칼, 가위, 국자, 집게, 그리고 도마까지 이렇게 정도가 필수인 것 같고요. 예전에는 이런 가도를 가지고 다닌 적도 있었는데 이 가도는 이렇게 쉽게 접히다 보니 칼을 쏠 때 좀 불안하기도 하고 좀 위험하기도 해서 요즘에는 이렇게 오피넬이란 제품을 구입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오피넬 제품은 이렇게 칼날을 펴서 이렇게 잠금 장치를 돌려서 안전하게 칼날이 접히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요. 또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돌려서 칼날을 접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캠퍼분이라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고 만족스러워 하시는 칼입니다. 단점이라면 칼을 접고 필 때 요 잠금장치 돌릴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생각엔 이건 약간 개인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가위인데요. 가위는 이것도 스테인리스 제품이라 음, 보관하기 용이하고 관리하기가 참 쉽습니다. 이 제품은 제 기억에 브리즈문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가위날도 잘 들고 또 이렇게 분리해서 세척도 쉽고 참 좋습니다. 다만 칼날이 날카로워서 조심하게 사용해야 합니다. 보통의 캠핑할 때 쓰던 가위보다 가위가 잘 들어요. 캠핑 가위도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저는 요즘에는 이것만 씁니다. 집게는 제가 이렇게 두 종류 형태를 쓰는데요. 긴 거는 이렇게 뭐 집어 먹을 때 좋고요. 이렇게 짧고 이렇게 집기 편하게 되어 있는 집게는 뭐 뒤집거나 음식을 집을 때 참 좋습니다. 국자는 이게 탑앤탑 제품인데요. 이렇게 접이식이라 보관도 편하고 사용할 때 좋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접히지도 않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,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시면 돼서 보관하고 사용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국자입니다. 다음은 제가 가지고 다니는 컵 종류들입니다. 저는 주로 시에라 컵을 사용하고요. 가끔씩 이렇게 스탠리 제품의 머그컵을 사용합니다. 음, 시에라 컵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먹기 편하고 특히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 유용합니다. 다만 찬 음식을 먹을 땐 컵 주변에 물방울이 맺어서 테이블에 놓으면 테이블에 물기가 묻어 닦아내는 번거로움이 있긴 합니다.
이렇게 제가 작은 시에라도 가지고 다니는데요. 이건 아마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습니다. 소주 한잔 할 때 쓰려고 샀는데요. 이렇게 걸어서 보관하기도 좋고 또 캠핑장에 이렇게 놓았을 때 잊어먹지 않게 보관할 수 있어서 참 유용합니다. 하지만 제가 이것을 사용해서 소주를 먹어봤더니 약간 소주 맛이 덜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주잔 형태의 별도의 컵도 들고 다닙니다. 기분에 따라서 이걸 썼다, 이걸 썼다 합니다. 음, 이 제품은 양념장이나 마늘 이런 거 담아놓고 쓰기가 좋은데요. 이것도 제 기억에 다이소에서 구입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캠핑 와서 시원한 맥주나 음료 마실 때 저는 이 스탠리 머그컵을 사용합니다. 보온 보냉이 잘 돼서 여름엔 시원하게, 겨울엔 따뜻하게 즐길 수 있고요. 뜨거운 음료도 손에 열이 거의 안 느껴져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커서 수납이 가끔 부담스럽긴 하지만 캠핑 분위기에도 잘 어울리고 괜찮아서 저는 정말 자주 쓰는 컵입니다.
이렇게 보니까 캠핑 주방용품이 정말 다양하죠. 결국 캠핑의 즐거움 중 하나는 바로 맛있는 음식 아니겠습니까? 주방용품만 잘 챙겨도 요리하는 재미에 캠핑의 행복이 두 배가 됩니다. 오늘도 맛있게 즐겁게 캠핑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캠핑과 힐링, 그리고 여행의 즐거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자연처럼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